람보르기니 일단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존나 비싸다, 존나 빠르다, 존나 무섭다, 존나 소리 크다, 존나 멋있다. 안녕하십니까, 최혜성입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됐죠. 우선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는데 이 차를 좀 리뷰 많이 해달라고 진짜 디엠도 그렇고 댓글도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좀 많이 물어봤을 거예요. 이 차 누구 거냐 누구 거냐 정말 제일 많이 물어봤어요. 제 거 아닙니다. 제가 약 한 달도 안 됐지만 한 몇 주 정도의 그 람보르기니 오너는 맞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돌려드렸거든요. 왜냐면 저는 벤틀리 가져왔기 때문에 이것까지 끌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돌려드렸기 때문에 제 차 아니에요. 이 차량은 일단 람보르기니 우라칸이에요. 거기서 이제 soft top이 열린다고 해서 우라칸 스파이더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엘피 육일공 그리고 다시 사라고 돼 있는데 사륜 모델이에요. 사륜 모델이고 십 기통이어서 포르쉐보다도 더 높은 기통이죠. 그렇게 색깔 보이죠? 변시도.
네.
이게 배트맨 차 색깔 아니냐고들 많이 물어보는데 Add Custom 컬러예요. 무광이고 일단 soft top 이거는 루프는 빨간색이에요. 이 빨간색 종류는 람보르기니 우라칸 색, 세 종류가 있어요. 검은색, 갈색, 빨간색이 있어요. 검은색이 제일 좀 많이 많다고 해요. 많이 돌아다니는데 빨간색이랑 갈색이 좀 보기 힘들다고도 하는데 앞에 라이트 한번 보시면은 흔히 편하게 말해서 Y자라고 불러요. Y자. 이렇게 Y자가 두 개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람보르기니가 그 육각형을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육각형으로 되는 것 같아요. 뭐 백미러를 봤을 때도 육각형이고 안에 에어컨 나오는 송풍구도 육각형으로 많이 돼 있는데, 그리고 마크는 뭐 앞에 보셨다시피 황소죠.
황소가 무슨 뜻인가요?
황소가 무슨 뜻이냐 그러면 뭐, 뭐 다 들이받는다는, 웬만한 슈퍼카들은 다 동물로 표현되어 있는데 왜 그 롤스로이스랑 벤틀리는 동물로 그림이 없었을까 약간 궁금하긴 한데, 아, 이 휠이 이십 인치 휠인데 지금 타이어 두 개가 얇아가지고 많이 달리는 <laughs> 형은 되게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이겁니다. 문손잡이.
테슬라 같아요.
어, 이게 문 여는 버튼 누르면 나와요, 손잡이가. 신기하죠? 이렇게 누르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들어가 있잖아요. 일단 열어놓은 상태잖아요. 그럼 여기 누르면 나와요. 이렇게 손잡이.
오,
여기 누르고 여기 잡아당기면 돼요. 그럼 나와요.
오,
아, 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키가 아우디 키랑 많이 비슷하대요. 자, 람보르기니가 여기 람보르기니 써있어요, 글씨가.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황소 그림 있습니다.
오, 멋있네요.
오, 오라고 할 것 같죠? 막상 보잖아요. 어, 그냥 어 뭐지? 이렇게 돼요.
라이터 같아요.
아, 유에스비, 유에스비. 유에스비. <laughs> 슈퍼카들은 일단 시야가 안 좋아요, 안쪽에서. 그래서 주차할 때는 항상 뭐 센서든 카메라든 다 무조건 필수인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벌집처럼 돼 있잖아요. 어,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열이 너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식혀줘야 되는 것도 있고 뭐 공기가 많이 지나가야 된다 해서 이렇게 뭐 해놓은 것 같아요. 스포일러가 뭔지 아세요?
이거 뒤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원래 스포일러 알죠, 뭔지?
네.
근데 우라칸은 스포일러가 없어요. 왜냐면 어제 자체적으로 약간 스포일러처럼 차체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Y자로 한 줄 돼 있죠. 이거는 또 아벤타도로 보잖아요. 아벤타도로가 아마 세 줄인가? 두 줄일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앞뒤가 좀 달라. 아벤타도로는 앞에는 한 줄이었는데 이건 뭐 뒤에는 한 줄이고, 아벤타도로는 아마 세 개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일단 뭐 우라칸 스파이더는 뒤에만 봐도 알죠. 여기 딱 써있죠.
뒤에만 보면 모르는데.
소리 들으면 안 깨죠. 아! 질문 하나 드릴게요. 포르쉐 몇 초였죠? 뚜껑 여는데?
칠 초요.
네, 이거는 십칠 초입니다. 이 차는 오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만 열 수 있습니다. 자, 포르쉐 박스터는 앞뒤 트렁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람보르기니는 뒤에 트렁크가 없어요. 트렁크가 앞에 있습니다. 포르쉐랑 똑같아요. 앞에 있어요. 어, 어, 아, 열 때 여기 위에 위로 와보시겠어요?
어, 좋네요.
이걸 이렇게 여기 손 넣어서 이렇게 하면 돼요. 넣을 게 없어요. 네, 트렁크 뭐 없죠?
네.
설명할 게 뭐 없습니다. 기본적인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방향지시등 있잖아요. 핸들에 있어요. 방향지시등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는데 이걸 왼쪽 하면은 왼쪽 깜빡이고 오른쪽 하면 오른쪽 깜빡이에요. 근데 깜빡이 꺼야겠다 하면 버튼 누르면 깜빡이 꺼져요. 그러니까 왼손으로 운전하면서 이걸 다 만질 수 있는 거예요. 살짝 편하다고나 할까? 뭐 와이퍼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어요. 와이퍼. 그리고 일단 좁아요. <laughs> 얼굴 튀어나와요, 머리?
네.
이렇습니다. <laughs> 뚜껑이 닫잖아요. 그러면 약간 약간 불편해요. 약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앉아야 돼요.
키 큰 사람은 조금 타기 힘들겠네.
저 같은 사람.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다 운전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운전할 수 있어.
<laughs> 그렇게 운전한다고요?
야, 밖에선 몰라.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막상 이렇게 또 다리 이렇게 하면 또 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송풍구 같은 거 육각형이죠. 각진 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 중에 여기 이, 아, 참, 이 차량은 단점, 내가 탔을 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컵홀더가 없어. 옵션을 추가하면 여기 버튼을 누르면 컵홀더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건 옵션이 안 넣었기 때문에 컵홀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차 탈 때는 커피 안 마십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좀 편하면 편한 건데 모든 조작이 다 여기서 끝나요. 일단 창문, 차 문에 있을 거 아니야. 이거는 이쪽에 있어요. 왼쪽 창문, 오른쪽 창문이에요. 이렇게 운전하다가 이렇게 차 열고 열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창문도 열고 싶고 와이퍼도 작동하고 싶으면 어떡하죠?
네. 하나씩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리프트라고 아세요?
차를 띄우는 거죠.
네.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운전했을 때 속도 육십 정도가 넘으면 차체가 내려가더라고요. 방지턱 같은 데 지나갈 때 진짜 속도를 많이 줄여야 돼요. 그래서 이걸 다시 내려주고 또 가다 올라가면 내려주고 했거든요. 방지턱이 많은 일반 도로에서는 정말 타기 힘든 차량이죠. 불편해요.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진짜 나는 이거 보고 반했었어요, 처음에. 내부 버튼이 진짜 내가 제트, 제트기를 타보지 않았지만 정말 제트기 같은 그런 버튼 같지 않아요? 버튼 하나하나가 진짜 다 고급스러워요.
진짜 그 람보르기니는 멋을 아는 것 같아요.
드라이브 갈 때는 이거는 M 버튼 한번 누르고 paddle shift 한번 당겨주면 드라이브로 바뀌어요. 불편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오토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뭐 후진 같은 경우는 이거 그냥 당기면 돼.
쉽네요, 후진은.
어. 그리고 파킹 여기 P 있고.
후진, 전진 반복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어, 이렇게, 전 이렇게 합니다. 후진하고 전진하게 되면 다시 M 누르고 paddle shift 당기고 다시 후진하고 이렇게 했어요. 아, 나는 뭐 아닌 사람도 있을 거야 분명히. 기능이. 저는 모르기 때문에 저는 제 경험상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픈하는 거, 한마디로 뚜껑 여는 거, 뚜껑이 투킹 연 버튼 있죠?
네.
그리고 쿠페에는 없는 버튼이 또 있어요. 이게 바로 이 창문이야.
요.
뚜껑을 닫았을 때든 열었을 때든 이 창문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 다른 차들도 뭐 스포츠 모드, 뭐 chrono 모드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 핸들에 밑에 버튼들이 있어요. 세 가지가 있어요. 스트라다, 스포츠, 코르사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하, 스포츠 모드 바꾸면 소리부터가 달라집니다. 엑셀이나 이런 거 안 밟고 스포츠 모드로만 바꾸면 소리가 좀 변해요. 그쵸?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단 시트는 나파랑 알칸타라가 같이 두 가지로 형성이 돼 있어요. 시트 같은 경우가 염소랑 양의 뭐 가죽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보, 보이나요? 잘 찍히나요? 어떤 느낌일지? 선글라스나 안경 사면 안경 닦기 알아요?
아, 맞아요.
안경 닦기 느낌이에요. 하여튼 촉감은 그런 느낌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주행은 안 하시죠? 저희 리뷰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주행.
솔직히 말하면은 일단 저 현실적으로 말하면 밖에 눈이 오거든요. 눈이 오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힘든데 엄청 고급 차잖아요. 비싸고. 아무리 제가 탔었다 한들 뭐 쉽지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야, 솔직히 안 좋을 수가 없어. 이런 거 마음대로 탈 수가 없어. 람보르기니요? 뭐 없습니다. 람보르기니 일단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존나 비싸다. <laughs> 존나 빠르다. 존나 무섭다. 존나 소리 크다. 존나 멋있다.
네.
이상입니다.